자기소개서 작성 어떻게 쉬우세요? 혹시 밤새도록 쓴 자기소개서가 탈락했을 때 그 이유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오늘 그 이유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 대표적인 실수 3가지, 실은 이 3가지 실수만 하지 않으면 자기소개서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다고 보셔도 좋아요. 자, 거꾸로 말해서 자기소개서 탈락하는 큰 이유는 3가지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은 자기소개서가 아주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이제 대기업에서 스펙을 안 보겠대요. 학점도 안 보고 전공도 안 보고 심지어 학력도 안 보겠다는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그 사람의 능력을 어떻게 평가하죠? 자, 그것이 바로 자기소개서입니다. 자기소개서에 나타나 있는 여러분의 경험들, 그 경험에 있는 진짜 일을 잘할 수 있는 능력을 보겠다는 게 자기소개서가 중요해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배경입니다. 자, 자기소개서가 이렇게 중요해지니 이제 취업의 당락의 열쇠는 바로 자기소개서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자, 오늘 우리가 자기소개서 쓰기 전에 이렇게 한번 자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스펙 말고 내 능력을 보여주려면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자, 이번에는 제가 물어볼게요. 아니, 당신 왜 뽑아야 돼? 당신 뽑는 이유가 공부 말고 성적 말고 뽑아야 되는 이유가 뭐야? 정말 일 잘하는 거 맞아? 이렇게 인사 담당자가 물어본다는 얘기죠. 자, 여기 대해서 답변할 수 있는 준비 되셨습니까? 자, 준비되지 않았다면은 여러분 자기소개서를 지금부터 한번 되짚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순서 말씀드릴게요. 자기소개서는 일단은 불리한 표현 쓰지 말자라는 그 첫 번째 주의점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썼을 때 평가에서 불리하게 이어지는 내용들을 쓰지 말자라는 첫 번째 내용이고요. 두 번째, 자기소개서에 나타나 있는 인사 담당자가 숨겨놓은 의도라는 게 있어요. 너무 꼭 숨겨놨기 때문에 잘 찾지 못하면은 엉뚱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성격의 장단점, 학창시절 등이 그런 것들이 숨어있는 항목들입니다. 자, 의도를 파악하는 부분들. 마지막 세 번째, 자신만의 취업 논리 만들기입니다. 이게 뭐냐고요? 이렇게 생각해보죠. 한 회사에 일하는 사람들이 모두 똑같은 학교의 출신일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한 회사에 일하는 사람들이 모두 똑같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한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걸까요?
만약에 그런 조직이 있다면 금방 망해버릴 거예요. 자, 회사에서 같이 일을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취업하게 될 때는 서로 다른 경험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경험들을 자신 논리를 풀어서 인사 담당자를 설득했기 때문에 현재 함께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것이 자신만의 취업 논리입니다. 자, 이 세 가지가 자기소개서 쓰게 될 때 가장 많은 실수이고요. 이 세 가지 실수를 하시면은 실은 탈락으로 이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시고 지금부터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바로 불리한 표현을 쓰지 말자. 자, 다음 보기 중 불리한 표현 해당되는 건 몇 번일까요? 자, 내성적인 성격이 들어가 있는 1번. 동아리 활동 통해 바꿨다는 얘기는 나와 있습니다. 그죠? 자, 2번은 전공자가 아닌 분들이 쓴 내용입니다. 비전공자지만 그래도 관심 가지고 있어요 라는 내용이에요. 세 번째는 종교활동 하시는 분, 종교활동 통해 봉사활동이라는 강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영어. 자, 토익 성적은 낮지만 해안은 탄탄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이 네 개 중에서 불리한 표현이 맞는 것은 몇 번일까요? 1번, 2번, 아니면 3번? 그렇다면 4번일까요? 정답은 1, 2, 3, 4 모두 불리한 표현입니다. 자, 이게 왜 불리한 표현인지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내성적인 성격이에요. 자, 여러분이 함께 일하는 사람이 내성적인 성격이면 어떨까요? 우선 저는 마음이 불편할 것 같아요. 뭔가 말을 하고 났을 때 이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지 말 한마디가 조심스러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내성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뭔가 나서서 저 할게요 이런 표현들이 없으니까 함께 일을 할 때 조금은 협조를 많이 요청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점들은 어떤 직장에서든요, 실은 환영받지 못합니다. 자, 내성적인 얘기는 그래서 불리한 거죠. 2번은 왜일까요? 네. 자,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실제 일을 할 때 있어서 업무 습득력이 떨어질까 봐, 자, 걱정이 됩니다. 자, 3번은요, 종교활동 하느라고요. 주말에 혹시 일을 해야 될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면 무역회사는 실은 주말에 출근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이유는 시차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주말 출근 못한다는 얘기는 실은 함께 일할 때 좀 부담이 돼요. 내일이 늘어날 것 같죠. 자, 4번은 토익 성적이 없기 때문에 문법이 좀 약하거나 단어를 모르면 어떻게 할까, 작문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혹시 그런 능력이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염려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불리한 표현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자, 가위를 꺼내세요. 꺼내셔가지고 모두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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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내시는 겁니다. 자, 까맣게 된 부분만 보시는 거예요.
동아리 활동 통해서 저는 대인관계 넓혔습니다 라고 쓰면 어떨까요? 네, 그 분야에 오랫동안 관심 가지고 있었습니다 라고 하면 어떨까요? 봉사활동 많이 했기 때문에 사람들도 많이 하고 봉사 정신이 있습니다 라고만 하면 어떨까요? 네, 제가 기초해야 만큼은 탄탄하기 때문에 의사소통에 문제가 없습니다 라고만 하면 어떨까요? 빨간색을 싹둑 잘라내고 나니까 어때요? 내 강점만 보이죠? 자, 굳이 불리한 표현을 써서 불리한 평가를 받지 말자는 겁니다. 자, 다음 자기소개 쓰게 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실은 이걸 못하면 면접도 탈락한대요. 그게 뭐냐고요? 항목마다 숨어있는 의도입니다. 자, 항목이라는 건 성장과정, 성격 장단점 같은 걸 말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꼭 귀담아 들으시고 반드시 복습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질문 중 의도가 다른 한 가지를 골라보세요. 다시 다음 질문 중 의도가 다른 한 가지를 골라보세요. 자, 좌우명, 부모님, 그 다음에 성장 과정에서 인상 깊었던 것, 자, 나의 가훈 정하기. 자, 네 개 중에서 다른 거 한 가지는? 네, 이번에도 없습니다. 이 네 가지 모두 같은 질문입니다. 같은 의도입니다. 자, 이 네 가지는요, 실제 면접에서 나올 법한 질문들인데 실은 이 질문들은 자기소개서의 성장 과정에 해당되는 질문들입니다. 자, 면접 질문과 자기소개서 항목이 똑같죠? 면접 질문에도 면접관의 의도가 숨어 있고요. 이렇게 성장 과정 항목에도 면접관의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 질문 중, 자, 다른 성격을 갖고 있는 의도. 자, 1번 업무 적합하세요? 2번 성격 말해봐요. 3번 일 하려면 어떤 게 필요할 것 같나요? 4번 본인 계획이 뭐예요? 10년 뒤. 자, 정답은 쉽죠? 네, 이번에는 4번이 정답입니다. 1번, 2번, 3번은요. 3번은 바로 업무 적합성을 물어보는 거예요. 네, 그 일을 하게 될 때 본인이 이 일을 하기 위한 적성을 갖추고 있느냐라는 질문 정도이고요. 자기소개서를 치자면 바로 성격의 장단점에 해당이 됩니다. 그 성격 장단점이 진짜 성격만을 물어보는 게 아니란 얘기죠. 자, 4번은 뭐에 해당이 되냐면요. 자기소개서의 입사 후 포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죠. 자, 자기소개서 보시면은 이렇게 대표적 항목들이 있습니다. 성장과정, 성격 장단점 등등이 있는데, 자, 거기에는 땡땡땡으로 표시된 숨은 의도가 있어요. 자, 제가 딱 3초만 드릴게요. 3초 동안 땡땡땡을 눈으로 다 채워보시는 겁니다. 1초, 2초, 3초. 다 채웠어요? 자, 정답 비교해 보세요. 성장과정 가치관, 장단점은 적성, 학창시절은 준비도, 지원동기는 회사에 대한 선택의 이유, 포부는 비전입니다. 자, 부연 설명 드릴게요. 성장 과정에서는요, 본인이 갖고 있는 생활 태도가 직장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생활 태도와 직장 태도 연관성을 물어봅니다. 자, 이게 숨은 의도라는 거죠. 자, 성격의 장단점은요, 업무에 필요한 강점을 갖추고 있냐는 얘기예요. 영업직을 예를 들어 볼게요. 굉장히 성실한 성실이, 커뮤니케이션 잘하는 소통이. 자, 둘 중에 누구 뽑을래요? 굳이 한명 뽑자면 성실이가 아니고 소통이를 뽑아야 되겠죠. 자, 소통을 잘해야 영업에서 고객과 마찰이 없을 테니까요. 자, 3번 준비도. 학교 다닐 때 추억을 묻고 자는 게 아니에요. 학교 다닐 때 일을 하기 위해서 얼마만큼 준비해왔어? 그 중에 어떤 것이 있니? 라고 물어보는 게 바로 준비도 학창시절입니다. 자, 4번 지원 동기가 실은 힘들어요. 자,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반도체사 대표적으로 어디가 있죠? 아, 그렇죠. 바로 삼성 반도체 있죠. 자, 또 어디 있죠? 세계 유명한 거. 그렇죠. SK 하이닉스도 있어요. 자, 그런데 혹시 이 회사 알아요? 동부반도체. 동부반도체. 만약에 인사 담당자 이렇게 물어보면 어떡할까요? 본인은 1등하는 삼성반도체 SK 하이닉스 안 가고 왜 하필 우리 동부반도체 오셨어요? 라고 물어봤어요. 왜 여기 지원했냐 물어봤어요. 자, 이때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면 돼요. 동부반도체는 종합반도체사는 아니지만 반도체에 들어가는 핵심 재료들을 다 만들고 있습니다. 자, 핵심 재료를 만드는 측면들이 저는 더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동부반도체 지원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저희가 다음 시간에 지원 동기는 사례별로 풀어보는 시간들이 있거든요. 그때도 꼭 챙겨 들으실 거죠. 자, 입사 후 포부는요, 회사의 발전 방향에 맞는 나의 발전 방향이에요. 쉽습니다. 회사가 글로벌 기업이 되고 싶어요. 그럼 여러분도 글로벌 인재가 돼야 돼요. 회사가 글로벌 영업을 하고 싶어요. 그럼 여러분도 해외 영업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것이 바로 입사 후 포부입니다. 항목의 의도를 제대로 파악을 해야 엉뚱한 대답을 안 해요. 항목의 의도를 제대로 파악해야 면접 때 갔을 때 엉뚱한 대답을 안 합니다. 자, 그래서 숨은 의도를 알고 사는 게 면접까지 합격할 수 있는 자기소개서 작성법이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저희가 두 번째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세 번째, 나만의 취업 논리 만들기. 자, 지금부터 쭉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차별화된 자기소개 쓰고 싶죠? 차별화된 나만의 자기소개서. 자, 그게 바로 취업 논리에서 만들어집니다. 자, 아주 중요한 비밀이 숨어 있으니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한 가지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잘 들으시고 이 이야기에 나타나 있지 않는 강점은 무엇인지 맞춰보시는 겁니다. 자, 화면 보시고 기획력, 팀워크, 커뮤니케이션, 문제 해결 능력 4개 보신 다음에 자, 이야기에서 빠진 걸 찾는 거예요. 자, 이야기 나갑니다. 한 달 동안 네팔에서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당시 네팔은 가난과 내전으로 굉장히 핍박된 상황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냉소적이었고 협조를 하지 않았습니다. 봉사활동하러 갔더니 그냥 이따가 가라 할 정도로 냉소적이었던 거죠. 팀원들은 이런 태도에 실망했던지 그냥 해오던 대로 바자회를 열어서 그냥 빨리 끝내고 귀국하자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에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우리가 난타 공연을 열어보는 건 어떨까? 주민들에게 물질적인 도움 말고 정신적인 도움을 주는 건 어떨까? 정신적인 도움은 물질적인 도움보다 훨씬 오래 가잖아. 정신적인 도움은 유한한 거잖아. 무한한 거지. 자, 그래서 팀원들을 설득했습니다. 하지만 팀원들 반대했어요. 왜냐하면 난타 가락을 만들 도구가 없었고요. 주민들이 협조를 안 해줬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이에 저는 부엌으로 달려가 칼, 도마, 바구니를 가지고 와서 난타 가락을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따라하기 시작했고 팀원들도 한두 명 동참했습니다. 자, 이에 주민들이 이걸 지켜보고 난 다음에 갑자기 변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간 우리가 이 주변 환경 탓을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대요. 그런데 칼, 도마만 가지고 그렇게 공연하는 거 보니 우리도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겼어. 자, 이것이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자, 이야기에 나타나 있는 강점들 뭐뭐가 있었죠? 기획력 있었나요? 난타 공연 기획했죠. 팀워크 있었죠. 사람들과 함께 난타 공연 준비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반대도 불구하고요. 그들 설득했습니다. 문제 해결 역시 있었습니다. 자, 이처럼 한 가지 경험에는 여러 가지 강점이 있어요. 다시, 한 가지 경험에는 여러 가지 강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야기 한 가지에도 여러 강점이 있다는 얘기죠. 자, 이 이야기 가지고요. 우리가 실제 자기소개서를 직무별로 써볼게요. 자, 본인이 관심 있는 직무가 있다면 눈 크게 뜨고 살펴보십시오. 첫 번째는 마케팅이에요. 마케팅은요, 기획력이 중요해요. 프로모션, 이벤트 준비해서 실제 매출을 올리는데 크게 기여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 필요한 게 기획력이거든요. 자, 따라서 방금 경험, 네팔 경험을 기획력으로 연결시켜 봤습니다. 어때요? 자, 그럴싸하죠. 자, 다음은요, 팀워크입니다. 생산직은요, 혼자 일하는 게 아니에요. 같은 부서에서 같이 물건 만드는 것도 있는데요. 연구팀, 품질팀, 출하팀 모든 부서가 연결되어 있어요. 한 부서가 실수하고 나면은 실제 다른 부서 영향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품이 불량해요. 그러면은 품질팀에서 알아차리고 어디서 문제가 발생했을까? 연구팀인가? 혹은 제품을 배달하는 과정에서 뭔가 하자가 있었나? 출하팀이죠. 원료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재고팀에서 보는 겁니다. 이렇게 모든 생산관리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요. 팀워크가 꼭 필요하다는 얘기죠. 자, 지금 보여드리는 얘기가 그런 팀워크예요. 팀워크로 솔선수범 해가지고 모든 일들이 일사천리로 진행될 수 있다는 것들이 자기소개에 나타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뭐예요? 우리가 하고 있는 거는 한 가지 경험에는 다양한 강점이 있고 다양한 강점으로 여러 가지 업무의 자기소개서를 써보고 있는 거죠. 계속 갑니다. 이번에는 서비스직이에요. 서비스직은 고객도 만나야 되고요. 영업사원도 만나야 돼요. 그리고 사람 만나다 보니까요. 실은 업무 접촉이 많아요. 당연히 소통을 잘해야 되겠죠. 자, 지금 보시는 사례가 그러한 소통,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역시 네팔의 이야기 가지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마지막이에요. 자, 이번에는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자, 무역 파트는요. 너무 변화가 많아요. 경기도 빨리 변하고요. 트렌드도 빨리 변하고요. 사람들 좋아하는 아이템도 빨리 변합니다. 그뿐만인가요? 항공물류, 해상물류, 비행기 배에 관련된 운항도 많이 바뀝니다. 따라서 이런 변수에 대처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지금 보신 사례가 바로 이 무역업에서 꼭 필요한 문제 해결 능력을 네팔 이야기 가지고, 좀 전에 봤던 네팔 이야기 가지고 쭉 서술한 거예요. 자, 한번 어때요? 네 가지 쭉 보니까 한 가지 경험에 여러 가지 강점 있는 거 알겠죠? 자, 이 이야기는 여러분이 한 가지 경험 가지고 여러 가지 업무를 지원할 수 있는 자기소개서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결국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경험이 자기소개서 모든 업무를 쓸 수 있는 재료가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팁 드릴게요. 취업 준비에서 공통적인 게 있어요. 자기소개서, 면접, 전략 있던 모든 공통적인 거는 스펙이 아니고 바로 인사 담당자의 관점을 아는 겁니다. 인사 담당 관점으로 준비하는 거죠. 자, 업무 수행에 적합한지 생각해 보세요. 내 자기소개서가 혹시 불리한 표현들로 채워져 있어서 업무 수행이 불가능한 건 아닌지, 업무 수행 필요한 강점이 안 나타나 있어서 혹시 업무 수행 역시 불가능한 건 아닌지, 조직 생활에 적합하지 않은지도 따져보세요. 썼던 내용 중에서 혹시 제가 함께 일을 할 때 뭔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혼자 일하는 거 좋아합니다. 이런 표현들이 있는 건 아닌지 꼭 짚어보십시오. 세 번째, 그냥 경험만 기술하시면 안 돼요. 한 가지 경험에는 여러 개 강점이 있지만 중요한 건 뭐다? 이 경험이 왜 이 업무에 도움이 됩니다라는 기여도를 보여줘야 된다. 경험만 썼다면 추가하세요. 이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어떻게 제가 회사에 기여하겠습니다라고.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 자기소개서는 충분히 매력적일 것입니다.
짠! 이제 보너스 드릴게요. 자, 보너스가 뭐냐? 여러분의 경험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비법을 공개하는 거예요. 자, 이걸 뭐라 부르느냐? 스토리 라인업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자, 1단계는 경험 리스트를 만드세요. 이때 요령은 빠짐없이 하는 겁니다. 공모전 나갔을 때 실패했던 경험은 좋아요. 혹시 학교 다닐 때 성적 안 좋았어요? 그러면 성적 좋았던 과목만 적어서 좋아요. 봉사활동 1시간밖에 안 했다고요? 그것도 적으세요. 어떤 경험이든 빠짐없이 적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 두 번째 단계. 자, 그 경험마다 어떤 강점이 있는지 쭉 나열해 보시는 거예요. 자, 편의점 아르바이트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에는 계산하는 능력, 재고 파악하는 능력, 고객 응대하는 능력, 여러 가지 강점이 있죠. 자, 그 강점들을 쭉 적어 보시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경험도 적었고 강점도 적었으니까 어떻게 해요? 요거 두 개 짝을 맺어주는 거야. 매칭을 하는 겁니다. 이 단계를 밟으시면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스토리가 업무에 적합하게 보인다는 얘기예요. 자, 예시 볼게요. 왼쪽에 보시면은 경험 목록이 나와 있어요. 경영학 전공, 도서관 등등등이 나와 있죠. 오른쪽에 보시면은 업무에 필요한 강점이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린 강점은 위에 적혀 있죠? 마케팅에 필요한 강점이에요. 자, 설명드릴게요. 마케팅 하려면요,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파악을 해야 돼요. 자, 그리고 많은 데이터들을 수집해 가지고요, 분석해서 우리 회사에 필요한 데이터가 뭔지 추출해내야 됩니다. 자, 그걸 분석력이라 그러죠. 마지막 이걸 경영진들한테 표현해 보여야 돼요. 왜? 마케팅 하려면요, 돈 필요하거든요. 예산을 받아야 돼요. 이때 프레젠테이션 많이 합니다. 자, 그리고 그때그때 마케팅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 입증할 수 있는 기획력 역시 중요하고요. 고객에게 물건을 많이 팔 수 있도록 독려하는 게 마케팅을 한다면 고객 지향적인 태도 역시 필수로 할 수 있겠죠. 자, 각가지 경험이 각각의 경험과 어떻게 매칭되는지 여러분 보시면 돼요. 자, 경영학 전공 당연히 경제 경영 지식이 될 거고요. 도서관 아르바이트 책이 많잖아요. 자, 그런 것들을 잘 정리하는 습관들이 자료 수집과 결부되어 있습니다. 장학금 받았다 한다면은 그때 수업 시간 했던 PT skill을 보여주는 것도 역시 방법이 되고요. 봉사활동했으니 사람들 배려하는 마음이 있죠. 그것이 고객 지향적인 겁니다. 자, 어때요? 각가지 경험과 각 강점을 매칭시키고 났더니 마케팅이 굉장히 적합한 사람처럼 보이지 않나요? 자, 문장 만들어 볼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마케터에게는 present skill이 중요합니다. 학교 다닐 때 공모전 나간 적이 있는데 그때 제가 자료 수집해가지고 PT를 만들었습니다. 이때 발표하는 게 떨렸지만 발표 잘해가지고 그 덕분에 이제는 발표하는 거는 긴장을 덜하는 편입니다. 나중에 제가 마케터가 된다면 경영진들 앞에서 떨지 않고 준비한 내용들을 잘 전달하겠습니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결국 여러분들 갖고 있는 경험, 업무에 필요한 강점만 잘 파악하시고 요거 잘 엮으시면은 그것이 여러분 자기소개서고 여러분의 취업 논리고 그것이 여러분의 스토리 line-up입니다. 스토리 line-up 하셔가지고 꼭 합격하십시오. 마치겠습니다.